인사!
한 수 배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작합니다.
백팀 화이팅!
경상도 화이팅!
화이팅!
아, 지금 두 분이 한 분은 꿩이죠? 그리고 저건 닭이죠?
네.
어, 닭이 나왔네요. 장군의 밥상.
꿩고기랑 같이 들어간 고기는 무슨 고기예요?
돼지고기입니다.
아, 돼지고기, 돼지고기. 아, 칼질 안 하십니다. 투박하게 손으로 그냥 툭툭 끊어가지고.
아.
그렇죠.
육수니까.
아, 아 육수로만 쓸 거니까. 아유, 푸짐합니다. 어, 장군의 밥상. 연포탕에 닭이 들어간다고요? 자, 박경례 교수님, 닭 얘기는 없지 않았습니까?
아까 했어.
아, 정말요?
닭에 순두부 들어간다고.
아, 요것도 지금 뭐 먹는 거예요?
닭, 소고기.
어, 이것도 육수로 쓰시는 겁니까?
네.
자, 저거는 육수.
우리 박경례 고수님이 툭툭 잘하신다니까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지금 이게 웬일일까? 메밀을 지금 손으로 볶고 있어요. 메밀을 지금 손으로 볶고 있어요. 메밀을 지금 손으로 볶고 있어요.
아, 이러고 올려가죠. 이러고 올라가야죠. 이러고 올라가야죠. 이러고 올라가야죠.
하나 올랐습니다. 하나 올랐습니다.
우리도 여기다 손 좀 집어넣어요. 좀 이렇게. 손 좀 집어넣어요. 좀 이렇게.
자, 손 집어넣습니다.
네. 올라주세요, 좀. 주세요, 좀.
자, 손 집어넣습니다.
그래, 놔, 놔, 그냥.
예.
어머머머, 허진 고수님 봐봐요. 허진 고수님
우린 손이 다 망가졌잖아.
아, 안 뜨거우세요, 안 뜨거우세요.
저게 난이도죠. 고수들의 난이도.
아, 왜 고수들은 손이 안 뜨거워요?
그 물에다가 빨리 바쁠 때는 손으로 하는 습관이 들어서 맞아. 그렇게 하는데 뜨거운 걸 못 느껴요.
아유.
저희들은 지문이 없어요.
지문.
지문이 없어요.
없어요?
네.
오른손은 없어요.
맨들맨들해요.
임성근 고수님 없어요?
네. 지문이 너무 선명한데요. 선명한데요.
아직은 나이가 어리니까.
어려서 그런다니까요.